내 가슴에 흰 눈이 쌓이네. 이별 가슴 자축하는 떠나간다. 역시 아직도 살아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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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나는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가사 그리웠습니다. 자식들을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는 못 잊을 사람아. 아휴, 내가 갑자기 여기에서 요 대목에서
박수 한번 치고 빨리 그거 시켜. 마이크 줘.
야, 이것들이 날 죽이려고 저것들 작당을 했네. 비린내나 오므려라가 비린내나. 우리 애기가 오늘 생리날인데 뒤에서 쇠가 빠지게 했는데 오빠 생리대값 좀 하나만 주고 가면 생리대값. 어? 사장님 우리 딸내미 야 잘해요? 잘해? 잘해? 언니 니네 엿 안 먹었지? 쇠가 빠지게 3,000원 없고 지금 도망가면 진짜 인간도 아니다. 다들 보는 게 지금 인간 아닌 사람이 어딨나. 쇠가 빠지게 3,000원이 없어서 도망가면 쪽팔린 줄 알아라. 그리고 특히 여기 이쁜 언니들 니네 내가 이뻐가지고 니네 옆에 서방놈 찍고 찔러갖고 데리고 가면 재미없어. 나같이 입고 섹시한 일 여기 엉덩이 돌려요. 오늘 저녁에 어삼이사 내가 삼삼에서 한 번 더 해준다. 언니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엿 갖고 와라. 엿! 엿 갖고 와. 언니도 엿 하나. 날 보시오! 내가 저거를 잡아먹으려고. 얼른 빨리. 엿 한 자락씩 팔아주시오. 음악 소리 아무거나 틀어줘. 엿 줘. 이 노래. 그래 그래 이쁜이 네가 가서 너도 거기 아무거나 틀어줘봐. 저거 다 가잖아. 신경 써라 손님들. 언니 복 받으세요. 한 해 한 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오. 뭐 죄가 있겠어. 그래요. 이가 빠져서 못 드시는 걸 제가 뭐라고 하겠어. 여기 왕언니 봐라. 왕언니 주머니 여셨다. 응. 오빠도 여셨고.
아, 감사합니다. 그럼 뭐 두 개 뭐 필요했겠어? 하나면 되지. 그럼 하나면 돼. 이리 갖고 와봐. 응. 세 개만 갖고 올까? 좋다. 아우, 오빠 감사해요. 내가 딱 내가 알아봤어. 언니 고마워요. 응, 고맙습니다. 언니도 3,000원 없어? 일행이야? 그래서 세 개만 달라 그런 거야? Thank you. 고마워요. 여기 여쭤라. 언니 고마워요. 두 개씩 살 필요 없어. 조금 있으면 또 사라 그래. 그럼 이따 또 사면 돼. 엿 하나 갖고 와라 얼른. 그러니까 바보요. 엿 10,000원어치씩 사지 말고 여기 오빠 여기 드려. 그럼 엿 하나씩만 사면 돼 언니. 3,000원 있어? 하나만 사면 돼. 3,000원. 그래 지금 막 왔어? 그래? 그래 언니는 지금 복 받은 거다. 요 엿만 행운의 엿이라 그래갖고 건강하고 올 한 해 자식들이 잘 되고 와이프가 잘 되고 서방이 잘 되고 집구석이 대박이 나. 3,000원. 그래 기다리 갖고 있어. 알아. 돈이 없어? 언니 돈이 없어? 인물은 이뻐가지고 저 오빠들 하나 잡어. 언니 감사합니다. 조금 있으면 하나 더 갖고 와. 조금 있으면 오빠 저것도 엿 사라고 또 지랄해. 그럼 그때 또 하나 사면 돼. 하나 줄까 두 개 줄까? 하나 더 갖고 와. 그럼 많이 살 것도 없어. 딱 하나 사고 조금 있다 또 하고 또 사고 이러는 거야. 아우 세상에. 언니 아우 건강하세요. 두 분이 손 좀 잡고 다니셔. 그럼 그렇게요. 그렇지. 얼마나 보기 좋아요. 정말 두 분 나들이 하기 쉬운 게 아닌데 정말 엿 갖고 와라. 그럼 아이고 말 한마디에서 천냥빛을 갚는다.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럼 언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봉지가 담아 갖고 와가서 봉지에 담아 봉지 갖고 와라. 그렇지. 아우 언니 식사하셨어요? 망 언니? 뭐 디저트 후식은 하셨는가? 후식 3,000원인데 엿 후식은 엿이 최고지. 엿 하나 갖고 와라. 빨리 뛰어와. 거기 다 모여있지 말고. 언니 가세요. 디저트는 엿인데 이리 오거라 계셨거라 엿 먹으라 하고 엿이 최고인데 말이요. 아우 맛있죠? 맛있지? 그럼 뭐를 먹어도 맛있게만 먹으면 돼. 응. 아이고 세상에 그 털 닦아 있어 걸려나. <laughs> 징그러워 죽겠어. 그래 제목좀 사주겠다 우리 딸내미. 아유 우리 순심이 품바님 어떻게 한 노래 더 할까? 아니면 순심이 품바님 이렇게. 야 그런데다가 또 우리 저 순심이 품바님은 음성 품바 축제 대회에서 대상을 받으신 분이에요. 다 아시나요? 음성 품바 축제 대회 하는 거는 해마다 4, 5월달에 5월달에 여는 건 아시죠?
어? 아이고 세상에 오빠. 응. 거기에서 19대 품바 대상을 받으신 분입니다. 그래갖고 저렇게 전현이 있잖아. 아우, 한번 내보려면 힘들어. 나는 쇠가 빠지게 흔들어도. 아, 언니는 오빠 들고 와서 왔지? 감춰놨지. 왜? 여자들은 없게 하는, 신나게 안 하나? 그래요? 언니 지금 왔다며. 요새는 그러지 않아. 아무리 바락바락 애를 써봐라. 저 새끼들이 언니 주나. <laughs> 아이고 참. 우리는 가서 한번 끌어안아주고 가서. 그렇지? 회춘이라는 뭐 그런 거. 그래. 언니들이 우리 각설이들 이뻐해줘야 또 오빠들도 있고 그래. 오빠들끼리는 절대 이걸 이끌어 나가지 못하네. 그지 오라버니? 품바들 너무 잘하시잖아. 그죠? 우리들이 썰레발이 좀 까줘야 밑에서. 그래야 또 뒤에 나오신 분들이 또 많은 박수를 받고 합니다. 아, 선입견이 너무 있어가지고. 아, 우리 저기 대상 받으신 순심이 품바님 준비되셨어요? 준비하시고, 우리 순심이 품바님 노는 거 보시고 저는 이제 여기서 일단락 지고 조금 있다가 또 한번 여러분들과 신나는 한마당 한번 엮어가 보고요. 지금부터는 19대 음성 품바 축제의 대상을 받으신 순심이 품바님, 예, 한번 모셔볼까 합니다. 순심 나와라 하면 순심이 우리 품바님 나오실 겁니다. 한번 해주실 거죠? 시작. 언니 혼자 그렇게 떠들어서는 안 돼. 아, 조개들이 셋이 앉아서 시작. 순심이 나와라. 저 썩을 년 봐. 저 비싼 년들은 있잖아. 저 년들하고 나하고는 몸값이 다르네. 저 년들 또 빼고 있네. 아유, 준비되셨어요? 대상 한 번 더, 한 번 더 갑니다. 순심이 품바 나와라.